평안하셨어요. 그레이스 아틀란타 교회 조항제 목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구원이지요. 이 땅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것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나 하는 질문을 우리 자신들에게 좀 해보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에 전도한다라고 하는데도 사실은 전도가 정말 복음을 전하여서 전도인지 아니면 교회 홍보 차원에서 우리 교회를 데려오는 차원의 전도인지 참 많이 혼탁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가장 큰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구원을 얻게 하는 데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구원 얻은 자의 삶이 바로 교회와 교회 공동체 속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부자였었던 유대인 한 관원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선생님이 말하는 그 born again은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오는 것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 청년은 정말 구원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청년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관원을 테스트, 시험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오게끔 하기 위하여서 실제적으로 그 관원이 아무리 착한 행실을 다하고 아무리 종교적인 행위를 다 했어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하는 그 재산, 그마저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얻는 것뿐만 아니라 구원의 삶을 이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은 어떻습니까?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또 한 유대인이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회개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정말 구원받은 자가 적은 것입니까? 사실 이 유대인도 자신도 구원을 받고 싶은데 자신의 사회적인 지위가 있다 보니까 유대인은 혈통과 종교적 율법에 근거한 종교적인 행위가 있으면 구원을 받는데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체면상, 사회 지위상 자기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없으니까 둘러서 구원받은 자가 적은 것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위하여 힘쓰라고. 이 좁은 문은 구원을 이야기하지만 동시에 구원받은 성도가 살아가야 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는 이 사실과 확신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구원의 증거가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좁은 길을 살아가고 걸어가는 것으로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유대인에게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어떻게 힘쓰는가? 자기 자신을 다 포기하라고 합니다. 내가 어떤 혈통이었는지, 내가 유대인이었는지 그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열망을 가지고 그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적용한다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가족 걱정, 먹고 살 걱정, 비즈니스 걱정, 여러 가지 걱정들이 있지만 우리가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우리가 걱정하고 시선을 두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가시는지 우리는 그것에 주목하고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디모데서에 보게 되면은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믿지를 않는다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모양은 그런 삶의 흔적은 있는데 도저히 그 흔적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는 예배 때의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언제나 하나가 되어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곧장 잘 따라가는 여러분과 저의 참된 구원의 삶이 날마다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